내가 최근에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다짐하게 된 사건이 있었어. 무슨 일 때문에 이런 다짐을 했을까?
너가 이름이 나연인데 사람들이 막 헷갈려. 아유, 다연 씨.
다연으로 오해받은 거야, 다연.
그 오해받은 적 되게 많아. 근데 아니야.
인기가요 들어갔는데 경비 아저씨가 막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적도 진짜 있어, 우리 멤버들. 최근에도 어떤 멤버가 팬사인회 들어가다가 못 들어가게 막은 적이 있어.
팬사인회에서?
그러면 트와이스 사인회 할 때 자기가 원하는 사람 앞에 가서 사인을 받아 아니면 그 순서에 딱 맞춰서?
순서에 맞게.
그지? 그러면 나연이 앞에 나연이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딱 섰을 때 그 팬이 울었던 적 있어?
아니, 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다연이한테 받고 싶은데도 못 받아?
아니, 우리는 이렇게
다 받을 수 있어. 우리 다 받을 수 있어.
다 받을 수 있는 거지.
상민이 형 왜?
아니, 우리 때는 그냥 누가 앞에 걸릴지 몰라. 팬은.
아, 랜덤이야?
복불복이야?
근데 내 앞에 꼭 서면 울었어.
누구 걸 받고 싶어 했던 거야?
그리고 지연이나 리나 거 받고 싶었겠지.
좋아서 우는 팬분들은 계셨어.
힌트 하나 줘봐.
내가 친구랑 쇼핑도 하고 맛집도 다니면서 놀다가 생긴 일이.
자, 이거지. 가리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사람 많은 곳에 친구들하고 놀러 다녔는데 하루 종일 아무도 사인을 한 명도 안 받았어, 나연이한테.
그러니까
어?
아니지. 처음에는 중무장을 했을 거야. 마스크도 이렇게 해가지고 연예인 마스크 있잖아. 짝 하고 모자도 쓰고 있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봐. 그래서 마스크를 벗었는데 또 못 알아봐. 그럼 모자도 벗었어. 그리고 때리고 또 알았는데 아무도 못 알아봐.
아니야.
근데 접근은 괜찮다.
아니야. 가로수길에서 있었던 일이야.
정답. 알았어.
쌈장.
진짜
나연이는 이미 트와이스고 되게 유명한 걸그룹인데 가로수길을 걷는 도중에 캐스팅 당했어.
맞출 것 같아, 뭔가.
길게 길게.
이거야.
혹시 아이돌 해볼 생각 없어요?
나도 한 표.
야,
접근은 좋아, 근데 아니야.
그래? 딱 왔는데.
캐스팅 쪽은 아니야. 누가 나한테 뭐라고 했어.
비키라고 했어. 뭐 어디 가로막고 있었나? 가로수길? 아, 나
가로수길을 가로막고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그분도 널 알아봤어?
나를 못 알아보셨어.
아, 그러니까.
정답! 어떤 남자애가 네가 나연인지 모르고 차 한 잔 시간 있어야 하고 차 마시자고 꼬시려고 접근했어.
대시. 헌팅
대시.
99% 맞췄어.
어? 정답!
정확하게 맞췄어.
전화번호 물어봤어.
정답!
그렇지! 100%지! 전번 딴 거, 전번. 아, 야, 대박 사건이다.
차 한 잔은 진짜
형은 차지만 형은 되게 옛날 사람이야.
어디 쌍화차.
옛날 사람이야.
다방 가서 차 한잔 하시죠.
제 쌍화차 드실 거예요.
야, 미안하다. 전번을 물어봐, 이렇게.
내가 정말 얼굴을 하나도 안 가리고 심지어 머리띠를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그리고 하루 종일 가로수길을 돌아다니는데 갑자기 어떤 남자분이 핸드폰을 들고 다가오시는 거야. 그래서 나는 당연히 사진 찍어 달라는 줄 알고 이렇게 어떻게 찍어야 되지 하는데 아, 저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 번호 좀 달라고 너무 수줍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나는 순간 너무 당황해서 좀 정중하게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데 네? 이러고 너무
네? 0201 3 4 5 6 7 8.
너무 기겁을 하고 내가 좀 도망갔어.
갑자기 이제 쑥 이거 물어보면.
근데 되게 용기 내셨을 텐데 너무 죄송하더라고. 혹시 보신다면 죄송해요.
나도 나연이처럼 식당에서 밥 먹고 나왔어요. 두꺼운 패딩을 입고 긴 패딩을 입고 나왔는데 우리 후배가 차를 가지러 가서 그 앞에 의자가 있잖아.
패딩 입고.
그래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
발레 파킹인 줄 알았구나.
어떤 여자분이 술이 많이 취하셨는데 오더니 아저씨 차 왜 안 줘? 나한테 이러는 거야. 술 너무 많이 드신 거야.
부자인 줄 알아봤나 보다. 차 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 그래서
처음이야 놀래서 그렇지.
아, 나연이.
진영이가 요즘 절대 안 하는 게 있어. 그게 뭘까?
절대 안 하는 거? 뭐 하나 양치 안 하니? <laughs> 뭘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샤워를 안 해.
샤워를 안 해.
비누칠 안 해.
냇물에 가서 씻어.
땡.
힌트 하나 줘봐.
힌트. 가끔 서운해.
아, 문자를 안 하나?
가끔 서운해.
정답!
어.
그러고 보니까 요즘 형이 만든 노래 보면은 앞에 JYP 이게 없어.
그거 안 해. 맞나 보다.
정답이야?
정답.
그러네.
너무 빨리 맞춘다.
근데 왜 그거 왜 진짜 안 하지?
항상 앞에 JYP가 있었는데.
아니 그래서 진영이한테 물어보고 싶어서 이 문제를 냈어.
사실 내가 요즘 제일 스트레스 받는 일이 우리 소속 가수들 곡 쓰는 거야. 왜냐면 이 바로 전인가 이제 트와이스 애들 곡을 쓴 거야. 근데 왜 보도자료가 먼저 나가잖아. 이번에 나올 신곡은 박진영 씨가 작사 작곡한 곡으로서라고 하는 순간 갑자기 이제 내 SNS에 이제 팬분들이 오셔서 아 이런 걱정스러운 말도 하시는데 그중에 너무 무서운 말을 받잖아. 이번에 곡 안 좋으면 죽여버린다.
아, 진짜로?
진짜 정말 아니 나한테 오는 악플 이런 건 사실 전혀 관계가 없는데 가수들이니까 내가 어떻게 혹시 선입견을 주거나 아이들 이미지에 내 이미지가 너무 세게 들어갈까 봐 이제 내 가수들한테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생각을 더 조심하게 된다.
그럼 언제부터 안 넣었지 형 JYP 이거를?
그러게 궁금해.
몇 년 된 것 같은데?
이번 노래 피버에도 없었지 아까.
피버에도 없었어.
아, 속상하다.
야,
JYP.
그러면은 어차피 하나 넣어야 되면 신호등에 넣어.
내가 JYP.
그냥 이유 없이.
근데 해도 돼? JYP. 빨간 불. 아니 나는 괜찮은데.
그래 형 이것 좀 넣어줘. 이거 너무 좋았는데 노래 들을 때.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보여주면 안 돼?
맛보기.
맛보기.
와, 궁금하다 이거.
스페셜하게. 오.
야!
Let's go let's go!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 그대 기다렸던 만큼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 장미 스무 송이 내게 줘요. 그대 사랑을 느낄 수 있게 그대 기다리며 나 이제 눈을 감아요.
대박이다.
원더걸스?
소녀로 변신해야 돼. 잠깐만.
나연이랑 다현이 이거 알지?
아, 이거 알아.
양옆에 양옆에.
전주 끝나면 바로 후렴. 1, 2, 3, 4.
바로 다 알아 저거를.
해볼게요.
아, 이렇게 즉석으로.
포즈, 포즈, 포즈.
앞으로 가서.
아, 그래서 제가 좀 보면 그래 그렇지.
Tell me, tell me, 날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줘요.
최고다.
아니 이게 왜 그래?
아니야, 원더걸스.
JYP 씨.
장애 원더걸스 한 명 부족하니까
우리 방금 뭐
머리 복잡해지기
한 명 더.
호동이 형. 호동이 형. 어머나 내가 다 먹었나 봐. 내가 다 먹었나 봐.
자, 얘들아 안녕. 동선배와 함께하는 장학 퀴즈 시간이 돌아왔다.
선배, 오늘 모처럼 JYP 왔는데 또 역대급 퍼포먼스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그럴 줄 알고 오늘 초대 손님을 모셨지. 자, 여러분 초대 손님.
설마 7명? 트와이스 7명?
너도 뭐 대단하긴 한데 동선배님 깜짝 놀랐어요.
아니 보자.
춤 잘 추는 게
춤 잘 추는 게 너무 웃겨.
그때는 그때는 그때는.
아, 멋있다.
파리 피플!
사랑해요.
아니 근데 약간 JYP 플러스 싸이 느낌.
형, 이거는 싸바이피 아니야, 싸바이피?
아유, 뭐야, 초대 가수가 벌써 간 거야? 아, 못 봤잖아.
언제적 공지예요?
짜잔. 자,
자자는 뭐야?
첫 번째 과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과목은 초성 몸으로 맞춰! 아니, 이건 특별히 나연이랑 다현이가 꼭 해보고 싶다고.
맞아, 이거 TV에서 보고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거 꼭 하고 싶다고.
아, 좋았어. 그러면 내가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설명을 해줄게. 지금부터 내가 초성을 말해주면 자신 있는 팀은 버저를 누르고 한 명은 그에 맞는 단어를 몸으로 표현. 절대 소리를 내서는 안 되고 다른 한 명은 그 단어가 뭔지 맞히면 돼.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초성 주세요. 기역, 지읒. 자, 기철 빨랐어. 하나, 둘, 셋, 땡. 뭐였어?
가지.
가지. 자, 나연.
기절! 예!
정답.
기절! 예!
정답. 오케이, 기절 정답. 진영이. 거지. 정답. 자, 정답. 자, 다현이. 하나.
감자!
정답. 자.
뭐야?
하나, 둘, 셋.
아유, 고자. 그래, 영화. 아, 드라마.
뭐라고? 경훈아 뭐라고?
그 있잖아. 내가 고자라니.
맞춘 거야. 드라마 아니야. 맞춘 거야. 대박이야.
아,
이거 드라마야. 내가 그러라니. 내가 그러라니.
그래.
나 이게 설마 이거
이거 인정해야지.
차리고 드라마였어. 야인시대.
자, 두 팀 남았어. 호동 하나.
기절?
아까 했어.
아까 했잖아. 여기서. 남 얘기 안 들어?
나연이가
나연이가 했잖아.
자, 경훈 하나, 둘, 셋.
걱정.
걱정. 자, 희철 하나, 둘.
겨자. 김자. 김자. 김자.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겨자. 공주.
다현이한테 겨자라고 했어. 자, 마지막 한 번씩 기회를 줄게. 자, 하나, 둘.
게장.
자, 우리 호동 희철 팀 빼고 모두에게 10점씩 드립니다. 자, 다음 순서 주세요. 이용, 시옷. 진영이 빨랐어.
인사.
정답. 나연.
임신.
임신 정답. 자, 호동.
우산.
정답. 자, 우리 다현이 갈게. 자, 하나.
인상?
땡. 뭐였어, 다현이?
우수에 찬 눈.
아, 우수. 자, 자, 경훈.
맞춘 사람들은 여유로워.
하나, 둘, 셋.
안습, 안습.
안습. 어렵다. 우리 두 팀이 낼 문제가 없다면 우리 두 팀 빼고 모두에게 10점씩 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순서 갑니다. 미음, 지읒. 자, 희철.
천천히 해. 모자.
정답. 자, 모자.
뭘 천천히 해.
자, 장훈.
명중.
오, 정답. 자, 다현.
이음지으시 없다.
하나, 둘.
명작.
명작.
명작. 와, 어렵다.
하나, 둘, 셋.
묘족. 차, 차, 오, 루.
뭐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
차오루가
차, 오, 루, 묘족이래, 묘족.
차, 오, 대박이다.
루는 뭐야?
그냥 뭐 샤랄라 이런 거지.
자, 승훈이.
먼지.
잘했지.
자, 과연.
쟤는 엄청 뛰어간다.
하나, 둘.
마중?
못 맞춘 팀?
우리.
여기만. <laughs> 자, 그렇다면 형원 상민 빼고 모두에게 10점 드립니다.